네, 광주시가 최근 복합 쇼핑몰과 관련한 가이드라인을 발표했습니다. 이로써 사업비 본격화 지금 될 전망인데요. 일부 유통기업들은 광주 복합 쇼핑몰 계획을 잇따라 발표했습니다. 지금까지 현대, 신세계, 롯데 등 이른바 유통 빅쓰리가 입장을 밝혔죠. 이제부터 본격적인 준비에 들어갈 것으로 보이는데요. 오늘 이슈판에서는 대기업 복합 쇼핑몰 유치 광주시민회의에 배훈천 대표 연결해서 관련 사업이 어떠한 방향에서 추진되면 좋을지 견해 들어보겠습니다. 배훈천 대표 연결돼 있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배훈천입니다.
자, 먼저 대표님, 이 복합 쇼핑몰 유치 광주시민회의 지난해 결성돼서 지금까지 활발히 활동하고 계시는데요. 먼저 어떤 계기로 꾸려졌고요. 그동안에 어떤 활동을 하셨는지 좀 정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네. 그 작년에 어, 저희 시, 광주 시민 한 분이 청와대 국민청원에 복합 쇼핑몰이 필요하다라는 청원을 올려가지고 그 수천 명의 그 동의를 얻는 이런 거를 제가 봤습니다.
예.
그, 그 뒤로도 그 이제 광주시청 그 민원 사이트에 바로소통 광주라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거기에도 어, 시민들의 그런 복합 쇼핑몰 필요성을 제기하는 그 제안이 아주 여러 건 어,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그 광주의 대표적인 부동산 커뮤니티인 뭐 에스엔에스나 그 뭐 광주 사랑방 이런 게시판에도 왜 광주에만 유독 복합 쇼핑몰이 하나도 없어야 되느냐, 이런 어떤 시민분들의 예, 한탄의 글들이 많이 올라왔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청와대 국민청원이나 그 이런 개인적인 그 민원 제기나 또 게시판 글쓰기나 이런 분들을 좀 어떻게 모아서 조직된 힘을 에, 어, 보여드렸으면 좋겠다, 이런 취지에서 이제 온라인 시민운동 단체로 저희 시민회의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리고 예, 그리고 이제 그동안의 해온 활동들은 그렇게 이제 시민 저희 개별 회원들께서 해오신 뭐 청와대 국민청원도 있었고요. 그런 그 바로소통 광주의 민원을 제기하는 것도 있었지만 저희가 단체로 한 것은 이제 그 서명운동을 해가지고 어 기자회견도 했었고요.
네.
또 광주시장 면담을 요청해서 광주시청을 방문해서 그 부시장님과 이제 면담도 가, 갖고 있었고 가졌었고요.
예. 예.
작년에 그 대선 운동 기간에는 그 대, 그 저 대선 경선 후보 캠프에 이 광주 복합 쇼핑몰을 대선 공약으로 좀 제시해 주십사, 이런 그 공약 제안도 제안 활동도 했었습니다. 네, 그 중에 이제 이 윤석열 대통령 후보께서 그거를 어, 송정 매일역 시장에서 이제 발표를 해가지고 전국적인 화제가 되었죠. 근데 어떻게 보면 그것이 가장 큰 성과였고요.
예. 예.
예. 또 뭐 이준석 당시 국민의힘 당대표하고 어, 저희 그 시민회의 이 예, 회원분들하고 같이 만나서 이렇게 간담회도 갖고 그랬었습니다. 네, 네.
예. 자, 당시에 그런 바, 광주의 바로소통을 통해서 이제 민원을 제기했을 당시에는 뭐 지금처럼 이른바 유통 빅쓰리에서 좀 입지를 하지 않은 그런 상황이었지 않습니까?
네네.
사실 이런 좀 아직 그 유통 대기업에서 좀 광주 복합 쇼핑몰에 좀 관심을 덜 보이고 있는 상황에서 쇼핑몰 유치를 요구한 배경이 궁금합니다. 어떠한 특별한 이유가 있었습니까?
음, 어, 사회자님께서는, 네, 예, 예, 그러니까 왜 다른 지역에는 다 그 기업들이 들어갔는데 왜 유독 광주에만 어, 기업들이 그 입점 의사조차 보이지 아, 않았을까요?
예, 광주에 꼭 필요하다든지 뭐 이런 요구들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예.
저희들은 이제 그것을 어떤 광주의 에, 그 시장 경제를 자유시장 경제의 분위기가 많이 쇠약해졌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본 것입니다.
예. 네.
그러니까 복합 쇼핑몰이라고 하는 것은 그 자유시장 경제의 꽃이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동안 우리 광주는 어, 유통 대기업이 투자를 하려고 하면 뭐 일부 시민단체들이 반대부터 했고, 뭐 행정과 또 정치권은 그런 시민단체의 눈치를 살피면서 투자 유치에 소극적이고 또 함께 반대하고 이랬죠.
예. 예.
이러다 보니까 다수의 그 일반 시민들의 분위기와는 달리 어, 우리 광주가 좀 반기업적이고 반시장적이다라는 어떤 이런 분위기가 있다라고 어, 전국적으로 잘못 알려졌죠. 또 그런 평가를 받게 되었고요.
예. 상인들의 그런 반발 기류에 시민들이 복합 쇼핑몰을 좀 유치하면 좋겠다는 열망이 많이 묻혔다. 뭐 이렇게 보시는 거군요. 우리 대표님께서는요.
그렇죠. 그러니까 광주가 좀 반시장적이고 반기업적인 이런 분위기가 팽배하다.
예, 예.
어떤 이런 식으로 기업들이 생각을 하시, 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기업들은 광주에 쉽게 투자를 하려고 마음을 못 먹었던 것이죠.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광주에 복합 쇼핑몰을 유치하자라고 운동을 한 것은 특정 기업 보고 기업에게 가서 들어오라고 사정하는 이런 운동이 아니고요. 우리 광주 시민 내부의 자정운동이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기업하기 좋은 도시, 또 자유시장 경제가 활짝 꽃 피우는 이런 광주를 만들자. 그런 운동의 하나로 어떤 자유시장 경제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복합 쇼핑몰 유치 운동을 시작을 했던 것입니다.
네. 우리 대표님께서도 제가 알기로는 이 자유, 자영업에 종사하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 현재도 지금 운영을 하고 계시는지요?
아, 예, 그렇습니다. 예, 저도 뭐 이게 <laughs> 운암동에서 예, 예, 카페, 뭐 식당 이런 걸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그렇죠. 예, 커피숍을 하고 계시죠? 그렇죠.
예, 예.
예. 자, 그런데 이제 많은 우리 자영업자분들은 이 광주의 대형 복합 쇼핑몰이 들어오면 매출 감소 등으로 정말 가뜩이나 코로나 때문에 힘들어, 힘든 상황에서 더욱더 힘든 좀 옥죄는 그런 생활이 되지 않겠느냐, 생존권에 좀 위협을 받지 않느냐, 이런 좀 기류도 있, 있는 게 사실입니다.
어, 자신의 상권에 대해서 또 대형 쇼핑몰이 들어오는 것을 반대하는 것 상당히 좀 어찌 보면 또 상식적인 문제일 수도 있는데 어떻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같은 자영업자를 입장에서.
예, 제가 자영업을 지금 거의 평생을 하고 있는데요.
예.
지금 제가 오십 대 중반이니까요. 거의 한 삼십 년 가까이 자영업을 해오고 있습니다만, 뭐, 물론 업종에 따라서 좀 다르겠습니다만, 저희 카페나 식당 같은 경우에 대형 복합 쇼핑몰이 들어오면 우리가 어떤 피해를 입느냐?
네. 예.
전혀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예.
오히려 복합 쇼핑몰이 들어와서 전국에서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고 유동인구가 늘어나면 저희도 더 장사가 잘 되죠.
예.
제가 볼 때 어떤 대형 업체가 들어와서 저희 같은 어, 소형 자영업자들이 힘들어지는 것이 아니고요. 오히려 저희 그 소형, 중소형 규모 자영업자들은 같은 동네에 바로 옆에 이렇게 들어오는 이런 경쟁 업체들이 더 힘듭니다.
예.
그러니까 뭐, 가령 저희, 제가 이렇게 예, 일하고 있는 여기 운암동 같은 경우에 여기 뭐 롯데마트가 대형으로 들어오려다가 반대에 부딪혀서 결국 못 들어오고 말았는데요.
네.
뭐 롯데마트가 대형으로 들어오고 거기에 극장도 생기고 하면 이쪽에 유동인구가 늘어나고 상권이 활성화되기 때문에 저희 카페도 더 잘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일부 반대 때문에 안 들어와 버리니까 어, 뭐 상권이 오히려 더, 더 쇠락하게 되죠.
네. 오히려 쇠락하게 되는 그런 우려가 많다 이런 말씀이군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지난 대선 기간에 그 이재명 대통령 후보께서 그, 그 식당 총량제, 자영업 총량제 이야기를 하셨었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네, 그래서 상당히 좀 한번 이 반발이 있었죠.
근데 저는 그게 자, 해결책은 굉장히 좀 사회주의적이고 좀 국가주의적인 에, 잘못된 해결책이었지만 문제의식은 굉장히 타당하다고 봅니다.
예. 네.
그러니까 식당이 많아도 너무 많은 거죠. 카페가 많아도 너무 많고요.
그런데 이걸 또 인위적으로 규제를 할 수 있는 건 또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인위적으로 규제하면 안 되고요. 이걸 자유시장 경제의 흐름에 맞게 해야 되는 것이죠.
예.
자, 왜 저희 동네에 이렇게 카페나 식당들이 많아지냐면 말이죠.
예.
그러니까 대형 복합 쇼핑몰에 들어와서 그 내에 카페나 식당들이 또 이렇게 들어오면 거기에 취업하실 분들도 계시고, 어, 그 거기에 또 일자리가 생기고 거기에서 또 매장을 내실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이런 골목골목마다 비슷비슷한 식당, 카페들이 이렇게 무수하게 생기지를 않는다는 거죠. 같은 예를 하나만 더 들어보면요.
네.
지금 예, 광주에만 대형 복합 쇼핑몰이 못 들어왔단 말입니다. 근데 부산에는 여러 개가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대형 복합 쇼핑몰이 없는 대신에 이 광주는 어떻게 됐냐면 중대형 규모의 식자재 마트가 무수하게 많이 생겼습니다. 전국 최다 규모입니다. 전국에서 제일 많습니다.
예.
네.
부산에는요, 지금 우리 저 중대형 규모의 식자재 마트가 거의 찾아볼 수 없다고 합니다. 그 대신에 골목골목마다 그 나, 나들값, 나들 슈퍼마켓 이런 거 있잖아요.
나들 가게. 예, 그렇죠.
예, 예. 이런 것들은 지금도 부산에는 여러 군데가 있어요.
슈퍼마켓. 예.
근데 광주는 어떻습니까?
예.
저희 집 앞에 있던 나들 가게도 사라지고 여기에 편의점이 들어왔거든요.
예.
이제는 뭐 나들 가게 찾아볼 수가 없지 않습니까? 바로
프랜차이즈형, 뭐 중대형 이 마트들이 또 많이 들어섰죠. 이제 이렇게 이 브랜드가 있는
네, 그러니까 어떤 시장 경제의 생태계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예. 아하.
그러니까 대형 마트나 대형 복합 쇼핑몰을 몰 때문에 중- 어, 소형 또는 영세한 이런 자영업자들이 힘들어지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그런 큰 어, 마트들을 규제를 하니까 소형업체들이 더 힘들어지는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식자재 마트나 중대형 매장들이 오히려 더 많이 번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네.
자, 대표님, 그렇다면 최근에 이제 광주시에서 복합 쇼핑몰과 관련된 가이드라인을 내놓지 않았습니까? 이 내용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네. 뭐 사실은 이제 처음에 좀 걱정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강기정 시장께서 국가 지원형을 이야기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아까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자유시장 경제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쇼핑몰에다가 국가 주도형이나 국가 지원형이라는 수식어를 갖다 붙이는 것이 과연 맞는 것인가?
예.
그러니까 무슨 광주만 무슨 특별하냐? 전국에서 쇼핑몰 짓는데 에, 국가가 예산을 지원해 본 적이 없는데 왜 꼭 광주에는 쇼핑몰 하나 짓는데에도 국가에다가 예산을 요청을 하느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갈라파고스라는 뭐 비난과 그 비하까지 이렇게 자초를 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그런 면에서 구천억 국비 지원을 또다시 요구하고 어, 할까 상당히 이제 우려를 했는데 그거를 거의 언급을 하지 않으시고 신속 투명한 행정 지원만을 이렇게 약속을 하셨어요.
예.
특히 이제 신속하게 그 법적, 행정적, 기술적 사항을 원스톱으로 이렇게 지원하기 위해서 그 자치구와 시가 아, 협의체를 만들기로 이렇게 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런 점들은 대단히 높이 평가하고 우리 시민들의 입장에서 환영할 만하다고 어, 생각을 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예, 예,
자, 대표님, 그렇다면 가장 근본적인 질문 한 가지 드려보죠. 복합 쇼핑몰을 유치하는데 국가가 또는 정부가 개입해야 된다, 하지 않아야 한다. 어떤 입장이십니까? 이것도 시장 경제에 맡겨놔야 된다, 이런 입장이신가요?
이거는 정말 그 아니요, 삼척동자에게 물어봐도요, 그 국가, 아니, 복합 쇼핑몰 만드는데 국가에다, 국가가 구천억을, 아, 그러면 국가가 해야 될 일은 이런 자유시장 경제를 막는 그런 자유로운 경쟁과 어, 그 시민의 편의를 막는 그런 규제들을 혁파해야죠.
이게 국가가 개입할 문제인가? 예. 규제를 없애겠다. 예.
예.
예. 그렇군요. 자, 그렇다면 현재 어찌됐든 현대와 또 신세계 등이 이제 광주 복합 쇼핑몰 계획을 잇따라 지금 발표를 하고 롯데에서도 카드를 만지작거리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뭐 현대와 신세계에서 지금 제시한 이 내용들 다 좀 살펴보셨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일단 뭐, 어, 더 현대 광주 같은 경우에 어, 더 현대 서울보다 더 큰 규모로 어, 여기 임동 방직 그 부지에 들어오겠다 이렇게 발표를 하셨잖아요.
예. 그렇죠. 방직터에 이제 만들겠다 하고요. 예, 예.
일단 뭐 그 발표대로만 진행이 된다면 저희 시민들 입장에서 굉장히 환영할 만하고 가슴이 설레는 일이죠.
예. 자, 그렇다면 시민들은 뭐 이게 광주에 복합 쇼핑몰이 뭐 두 개가 들어와도 좋고 세 개가 들어와도 좋고 이런 입장인지 또 이것도 너무 많이 들어서게 되면 또 과다한 경쟁으로 상당히 좀 문제가 생길 수 있을 그런 여지가 있기 때문에 그조차도 좀 시장 경제에 맡겨놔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지 어떤 입장이십니까?
네. 네, 지금 이제 유통 삼 사가 전부 다 이제 광주에 좀 관심을 가지고 들어오시려고, 들어오려고 하고 있잖아요.
그런 상황이죠. 예, 예.
근데 가만히 한번 봐보십시오. 다 각자의 특색이 있거든요. 지금 그 임동 방직 부지도 이십 몇 년 동안 개발을 못하고 그 광주에 지금 어떻게 보면 흉물로 남아있고 임동, 임동 거주민들은 얼마나 불편을 크게 겪고 있습니까? 거기에 또 아파트를 지어가지고 아파트만 몽땅 지어가지고 혼잡하게 만드는 것보다 이런 대형 상업 문화 유통시설을 만들어서 시민들의 편익을 제공하는 게 얼마나 좋습니까? 대단한 혜택인 것이죠.
네.
그리고 어등산도 마찬가지잖아요. 지금 광주시하고 그 재판하고 있으면서 어, 거기에 상업시설을 대-, 크게 못 짓게 해가지고, 네.
예. 정말 이게 난제죠, 난제. 어등산 문제가요. 예.
그 광주가 모든 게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임동 부지도 이십, 뭐, 칠, 팔 년 동안 그랬었죠. 지금 지하철 이 호선도 어, 수십 년 동안 어, 지체하다가 이제 겨우 삽을 떴는데 또 완공일을 또 한 삼 년간 늦춰진다고 그랬죠.
어등산도 그렇고요. 예. 또 이것도 된다, 안 된다, 이런 또, 그렇죠.
또 어등산도 개발을 좀 하려다가 업체하고 어, 지금 법정 다툼을 들어갔죠.
예.
근데 이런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그 하나의 그 해법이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리고 또 이제 롯데가 지금 어, 실사를 다녀갔다고 하는 오치 패밀리랜드를 한번 봐보십시다.
예.
저 지난주에 한번 거기를, 어, 그 동물원을 한번 가봤어요.
예.
제 큰아이가 스물여덟 살인데요. 큰아이 손잡고 그 갔었던 그 상태에서 한참 지금 낡아버렸어요.
네.
발전을 하기는커녕.
그러니까 요즘 저는 이제 오십 대입니다만 요즘 이십, 삼십 대들이 광주에 살면서 얼마나 소외감을 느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자기 서너 살 때 갔던 오치 패밀리랜드가 지금 스물 몇 살에 가도 오히려 더 낡아 있거나, 네, 이런, 이런, 이런 게 지금 우리 광주의 비참한 현실이지 않습니까?
네. 그랬다. 예. 같습니다. 예. 예.
그러면 롯데 같은 경우는 좀 특혜다 싶은 뭐 생각이 들 정도의 어떤 뭔가를 주어서라도 이 패밀리랜드를 재개발하고 여기에 현대식 놀이기구들을 들여서게 해서 거기에 복합 쇼핑몰과 같이 영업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는 것이 우리 시민들에게 그 이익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자, 그런데 대표님, 음, 최근에 국민의힘 권성동 원내대표, 어, 민관협의체로 복합쇼핑몰이 좌초될 위기에 처했다라면서 민관협의체 구성에 대한 좀 이 날선 비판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여기에 대해서 강기정 광주시장 또 광주지역 국회의원들도 정면으로 또 반박하고 나섰는데 이런 상황들 어떻게 보십니까? 굳이 이런 문제까지 좀 정쟁의 대상이 되어야 하는가? 그런 좀 의문부호도 있습니다. 일부에서는요.
이제 예, 예. 그러니까 권성동 원내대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광주의 지역 현실을 잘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요. 생각
이천십오 년과 이천십칠 년에 그 어떤 상인단체와 민주당의 반대 때문에 예, 복합 쇼핑몰이 한 차례 이제 무산됐던 그,
예. 신세계 백화점 그 부지로 지금 금호월드 그 부근으로 지금 들어올려다가 좌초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것에 대한 그 트라우마 때문에 이번에도 또 상인단체들이 반대를 하면, 어, 무산되는 거 아니냐 이제 이렇게 보신 것 같은데 지금은 이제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잖아요.
예. 네.
뭐 가령 참여자치 이십일 같은 경우도 뭐 초창기에는 반대를 하셨지만 지금은 찬성을 하고 계시고 상인 대책위에서도 무조건 반대는 못하겠다.
네. 그렇더라고요.
원칙적으로는 반대지만 뭐, 어, 어쩔 수 없다면 들어오되, 어, 뭔가 좀 우리한테 혜택을 달라 뭐 이런 정도로 예, 그 입장을 후퇴하셨잖아요.
예. 상생할 수 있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은 어떻게 무산될 것이다.
예.
좌초 위험이다. 이것은 이제 과장이죠. 그러니까 권성동 대표가 원내대표가 지역 현실을 정말 모르는 것이고 광, 네, 광주에 좀 더 잘 알아보고 이야기를 했어야죠.
예. 두 발 정도 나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민주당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민주당을 보세요.
예.
지난해 이제까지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더현대에서 그 진출 계획을 발표했고 신세계에서 발표했고 롯데에서 실사를 다녀갔고 이런 중요한 일들이 있을 때마다 어떻게 했습니까? 침묵했잖아요. 아무런 발표도 하지 않았잖아요. 그런데 권성동 원내대표가 좌초 위험이다 이런 말 한마디 하니까 그냥 호떡집에 불난 것처럼 민주당 관계자들 전부 다 나서서 전부 다 입장 발표하고 있잖아요.
예.
이게 뭡니까? 그러니까 어떻게든 광주 시민을 위해서 광주에 좋은 시설이 들어오게 만들겠다라고 하는 이런 생각인 것이 아니라 이 복합 쇼핑몰도 어떻게 해서든 상대당하고 싸움질하는데 이용하겠다라는 것밖에 안 되는 것이잖아요.
네.
우리 시민 입장에서 그거 외에 민주당의 그 입장 발표에 대해서 어떻게 저희가 이해, 이해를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까?
예. 그런 입장이군요.
그러니까 우리 네, 지역의 지배정당이고 인 이 민주당은 그런 면에서 무엇이 좀 더 광주 시민을 위한 실용적인 방안인지 이거를 심각하게 고민하시고 그 시민들의 관심사에 대해서 그때그때 입장들을 잘 표명을 하셔야지, 어, 시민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데는 입 딱 닫고 있다가 뭔가 정쟁의 소지가 생겼다, 뭔가 공격할 소지가 생겼다, 이러니까 그냥 달려드는 것.
예. 네.
이것은 이제 광주 시민들이 예, 예, 그, 그 정도를 용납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바람직하지 않다. 이런 말씀. 네. 알겠습니다. 지금 청취자 여러분께서는 대기업 복합 쇼핑몰 유치 광주시민회의 배훈천 대표와의 이슈판을 생방송으로 듣고 계십니다. 어, 이육일공 번을 쓰는 애청자님께서 문자를 주셨는데요. 드디어 광주에 복합 쇼핑몰이 들어올 조짐이 보이는 것은 정말 환영할 만한 일입니다. 예전부터 광주에만 복합 쇼핑몰이 없어서 아쉬웠는데 정말 기대가 됩니다라는 또 문자를 주셨습니다. 이분께서는 이 복합 쇼핑몰이 당연히 좀 광주에 들어와야 한다라는 좀 생각을 가지신 것 같습니다. 이육일공 번님요. 자, 그렇다면 음, 광주 지역의 일부 상인 우리 대책위에서는 지난달 기자회견을 통해서 복합 쇼핑몰 민관협의체를 좀 구성을 하고 우리 자영업자들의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고민해보자 이런 제안을 했습니다. 이 부분 당연히 할 수 있는 것 동의하십니까?
아니요, 전혀 동의하지 않습니다.
어, 왜 그렇습니까? 이거 상생 방안 논의 좀 해야 되지 않을까요?
네, 그 미-, 민관협의체라고 하는 것은 그, 그 제가 그 상인 대책위의 그 입장문을 제가 읽어봤어요.
예. 네.
근데 거기에 보면 어등산을 예로 들면서 어등산에서 했었던 그런 것과 같은 민관협의체를 만들자고 합니다.
네. 네.
근데 그 민관, 어등산 민관협의체가 상업시설로 들어올 수 있는 시설을 대폭 줄여가지고 지금까지 이런 사단이 난 것 아닙니까? 그 일을 또 반복하자는 거예요. 그러면 이 상인대책위가 만들자고 하는 민간협의체는 뭐냐면, 어, 그 어떤 기업을 우리가 들어오게 할 것인가, 이걸 선택하자는 거예요. 어떤 규모로 들어오게 할 것인가, 이것도 우리가 선택하자는 거예요. 이건 말이 안 되는 것이죠.
네. 그럼 사실상 그 기업이 들어오는 것을 본인들이 좀 어, 재단하겠다, 뭐 이렇게 좀 규제를 하겠다, 이런 느낌으로 또 비춰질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이시죠?
네, 그건 월권입니다. 그러니까 그 성명서에 어떻게 나와 있냐면, 어, 그러니까 복합 쇼핑몰의 입지와 업체 선정까지 자기들이 관여하겠다라는 의지를 표명하고 있어요.
아하.
이 말은 이 유통 대기업들 보고 이거 들어오지 마라 이 말이죠.
네. 예.
그래서 네,
그렇다면 대표님, 자, 앞으로 이 복합 쇼핑몰 유치에 따라서 우리 자영업자분들의 피해를 좀 최소화하고 서로 상생하기 위해서는 어떤 논의, 어떤 고민, 어떤 지혜를 발휘해야 한다고 보십니까? 그렇다면.
어, 이제 그 사회자님께서도 지금 피해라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런 대기업, 유통 대기업이 광주에 투자를 하고 들어오면
아무래도 직간접적인 영향을 받지 않겠습니까? 자영업자, 자영업
피해를 입을 것이다라고 하는 것이 선입견입니다.
이건 예단이다.
그것이. 네네.
예.
자, 지금 저 작년에 우리 광주에 들어오려고 했다가 못 들어오고 작년에 대전에서 그 아트앤사이언스 대전 신세계가 오픈을 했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지금 그게 지금 딱 일 년이 됐습니다. 그 결과가 나왔는데요. 방문객이 일 년 동안 이천사백만 명이랍니다. 이 중에 어? 외지인이 열 명 중 여섯, 여섯 명이라고 그래요. 외지인이 열 명 중 여섯 명이라는 것은 지역 경제가 그만큼 활성화됐다라는 것입니다.
예.
신한카드에서 그 사용 그 분석을 했는데 대전역 다음으로 외부 방문객의 이용이 많았다고 합니다. 이 그 대전 신세계가.
네.
자, 이런 것을 볼 때, 자, 광주에 이런 복합 쇼핑몰이 그것도 초대형으로 전국에서 최대 규모로 한 세 개 정도가 동시에 들어온다. 이러고 하면 광주의 상권이 어, 활성화되죠. 네, 새로운 어떤 자유시장 경제의 기회를 우리 자영업자들도 활용할 수 있는 어떤 이런 기회의 문이 열리는 것이지, 그 피해가 생길 것인데 이걸 어떻게 할 것이냐, 이렇게만 보는 건 아닙니다.
예. 네.
가령 저희 카페 앞에 스타벅스가 들어오면 당연히 저 피해를 보죠. 그러면 제가 국가에다 이걸 어떻게 해달라고 그럽니까? 제 스스로 가격 경쟁력을 올리고 서비스를 높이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인 것처럼, 이제 외부 이 대형 복합 쇼핑몰은 바로 옆에 그냥 뭐 경쟁 업체가 들어오는 종, 수준이 아니고요.
예.
외부 고객을 이천만 명 이상을 일 년에 끌어들이는 이런 하나의 대형 앵커 시설이 들어오는 것이잖아요.
네.
그러면 연간 이천만 명 이상의 그런 외부 이용 고객이 광주에 들어왔을 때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경제적으로 활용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고민들을 해야죠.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배훈천 대표님께서 활동하고 계시는 대기업 복합 쇼핑몰 유치 광주시민회의 앞으로 어떤 지향점을 가지고 활동하실 계획이신지 짧게 한 말씀 듣고 오늘 인터뷰 정리하겠습니다.
그 김대중 대통령께서 이런 말씀을 그 대중경제론에 이런 말씀을 쓰셨더라고요.
예.
이, 왜 이 책을 썼느냐라는 그 취지에 시장 기능을 회복시켜 기업가, 노동자, 농민, 소비자 등 모든 집단이 자유시장이 제공하는 기회를 충분히 활용할 수 있도록 하자. 이것이 광주가 살고 전라도가 살고 대한민국이 사는 길이다. 그래서 저희 시민회의는 앞으로 광주가 자유시장 경제의 어떤 산실, 대표적인 도시가 되어서 호남 경제를 살리고 한국 경제를 살리는 그런 도시가, 도시를 만드는데 작은 힘이나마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대기업 복합 쇼핑몰 유치 광주시민회의의 배훈천 대표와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 대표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